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이 장 칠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잊혀진 꿈입니다. 누구에게나 잊을 수 없는 추억이 있을 것입니다. 또 오래전 작은 경험 하나가 오늘날까지 영향을 미치는 그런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 저에게 그런 경험 가운데 하나는 대학 입학 학력고사를 치르고 나서 그 당시만 해도 수능시험이 아니라 학력고사를 치렀는데요. 시험을 보고 나서 제가 다니던 독서실에서 독서 토론의 자리를 마련해 준 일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는 당시 저에게는 그야말로 금상첨화였습니다. 그때 처음 읽고 토론을 했던 책이 바로 헤르만 헤세의 그 유명한 데미안이었습니다. 토론을 하는 동안 뭘 제대로 알지도 못했던 저도 몇 마디 끼어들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비록 독서 토론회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라져버렸지만 난생 처음 해본 독서 토론의 경험은 짧지만 강렬했습니다. 지금까지도 기억이 생생하니 말입니다. 그래서인지 지금도 서점이나 여러 다양한 공간에서 열리는 독서 토론회나 저자 강연회 같은 것에 관심이 가는데요. 최근에 전라북도 군산에 있는 한 서점이 지역에서 이런 일들을 활기차게 전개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일이 있습니다. 심지어 그 서점에서 여는 독서 토론회에 열심히 참석하던 몇몇 분들은 자신의 책을 출판하기도 했다는데요. 그 가운데는 놀랍게도 칠십 대 중반의 어르신도 계셨다고 합니다. 짐작컨대 아마도 그분은 자신의 잊혀진 꿈을 이루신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정말 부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잊혀진 꿈 가운데 하나가 바로 제 이름으로 책 한 권을 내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다가 이분들과 비슷한 분들이 또 있다는 보도를 접한 일이 있습니다. 지금은 각자 자신의 직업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는 분들인데 원래 꿈이 피아니스트였던 분들이 있답니다. 그런데 이분들에게 피아니스트의 꿈을 이루게 해준 그런 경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피아니스트가 꿈이었던 그분들에게 본인이 연주하고 싶은 피아노 곡을 골라서 연습을 하도록 하고 무대에 서는 그런 경험을 하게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꿈꾸던 무대에서의 연주를 마치고 인터뷰를 하는 그분들의 얼굴은 정말 행복해 보였고 감격스러워하는 그런 표정들이었습니다. 그 표정은 아마도 잊혀진 꿈을 이룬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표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문득 마음이 착잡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봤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꿈을 이루고 못 이루고 하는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그분들이 자신의 그 잊혀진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자기 자신과 자신의 삶에 진지하고 진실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저 자신의 모습을 그분들의 그 치열하기까지 했을 삶의 모습에 비춰보니까 순간 부끄럽게 느껴졌던 것입니다. 그 부끄러움은 요즘 말로 하자면 저의 몫이지만 그와 동시에 저의 마음속에 한동안 잊혀진 마음속 저 깊은 곳에 침잠해 있던 꿈, 바로 참 신앙인이요 참 목회자에 대한 저의 꿈이 다시 꿈틀거리는 것 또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도 오래전 주님을 믿기 시작했던 그 언젠가부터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해온 참 신앙인에 대한 꿈이 있지 않으십니까? 어쩌면 지금은 잊혀진 그런 꿈이 있지 않으시냐 하는 것입니다. 나의 전 생애를 걸고 주님을 바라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만을 좇아 살아가겠다고 결단했었던 그런 꿈이 있지 않으셨느냐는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요한 사도는 바로 이 점을 우리에게 일깨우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사도는 우리에게 새 계명을 가르쳐준다고 하시면서 그러나 동시에 이 새 계명은 결코 새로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계명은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계명이요, 바로 옛 계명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미 다 알고 있지만 그러나 동시에 어느덧 잊혀진 그런 꿈으로만 남아있는 그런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주님을 좇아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랑의 삶에 대한 꿈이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 각자 잊혀진 참 신앙인으로서의 꿈을 마치 잊혀진 작가의 꿈을 기어이 이루어낸 분들처럼, 그리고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었던 잊혀진 꿈을 마침내 무대 위에서 펼칠 수 있었던 그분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무대에서 한번 이루어 보십시다. 펼쳐 보십시다. 이 귀한 일을 위해서 바로 오늘, 바로 지금 이 시간부터 믿음으로 우리 함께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다시 실패하더라도 말입니다. 주께서 반드시 우리의 어깨를 토닥여 주시고 또 박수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